기본 연습 11번. 그냥 기본 연습 11번은 생각보다 되게 쉬워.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원래 좀 어려워. 너희들 언제나 보면 모의고사에서도 언제나 15번까지가 수원수투 객관식 문제면 15번까지 중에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보통은 13, 14, 15번에서 나와. 요즘은 15번은 나오는 추세는 아니야. 13, 14번에 나와. 그럼 13, 14번에 나온다는 건 뭐야? 조금 어려운 문제라는 거야. 근데 이 문제는 되게 쉬워. 이 문제는. 원래 기역, 니은, 디귿이 수열에서 나오건 아니면 다른 파트에서 나오건 조금 어렵게 나와. 근데 이건 굉장히 쉬워. 잘 봐. 등비수열 AN이야. A1이 0보다 크고 공비가 뭔지 몰라. 그런데 A3하고 A6하고 곱해서 양수래. 쌤이 말하는 거 잘 들어봐. 등비수열이야. 등비수열이 만약에 첫 장이 양수고 공비가 양수여봐. 그럼 둘 다 양수지. 그럼 곱하면 계속 양수니 음수가 될 수 있니 없니? 없어. 왜? R을 곱하는 거잖아. 양수에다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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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곱하면 계속 뭐야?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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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가 나온다고. 이때는 모든 항이 뿔뿔뿔뿔입니다. 알겠어? 그 다음에 A가 양수인데 만약에 R이 음수여봐. 그럼 어떻게 될까? 첫 번째 항은 양수, 그 다음은 음, 양, 음, 뿔, 마가 반복되는 건 뿔마, 뿔마 반복되는 겁니다.
마, 뿔, 마, 마,
그 다음 A가 만약에 음수인데 R이 양수야. 그럼 뭐 될까? 마, 그 다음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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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입니다.
네.
왜 양수를 곱하면 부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음수입니다. 그래서 R이 양수면 부호가 바뀌지 않아. 그대로가. 근데 만약에 A가 음수인데 R이 음수야. R이 음수면 어떻게 된다고? 뿔마 뿔마가 바뀐다고. 그러면 처음에 음수로 시작했으니까 뭐로 갈까? 마, 뿔, 마, 뿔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뭘 눈치챌 수 있을까? 짝수항과 홀수항의 부호는 어떨까? 같습니다. 어떻게 건. 봐봐, 얘는 홀수항이 짝 뿔뿔뿔뿔이니까 짝수항이 뭐야? 마마마마. 홀수항과 짝수항의 부호는 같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그런데 이건 잘 봐. 3항하고 6항이야. 3은 뭐니? 홀수. 6은 뭐니? 짝수야. 그러면 홀짝이야, 그치? 만약에 R이 음수면 얘네 둘의 부호가 어떨까? 반대로 바뀌어. 그러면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0보다 커질까? 작아질 거야. 그럼 R은 0보다 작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니? R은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R은 양수야. 무슨 말인지 돼? 얘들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R이 양수라는 것밖에 아무것도 몰라. 그 외에는. 그 다음 두 번째 걸로 넘어가자. A2, A3, A4, A5를 빼래. 잘 봐. A3에서 A4를 빼고 A5를 더하고 A6을 빼래. 얘는 잘 봐. A3-A3R이야. 더하기 A5 더하기 A 빼기 A5R이야. 맞아?
어? 여기까지는 이해돼? 얘가 뭐라고? 양수라는 거야 지금. 맞지? 그런데 잘 봐. 얘는 뭐야? A3으로 묶으면 1-R이고 A5로 묶으면은 1-R이 양수라는 거야. 맞아? 그러면 1-R로 묶어봐. 그럼 A3 더하기 A5야. 얘가 양수라고. 잘 들어! A1이 양수야. R도 양수야. 그럼 모든 항이 다 뭐니?
네, 양수요.
양수입니다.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네.
그럼 얘도 뭐 돼야 돼?
응.
양수야. 즉 1-R이 양수여야 된다고. 그럼 R은 뭐보다 작니? 1보다 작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R은 0과 1 사이의 수입니다. 이해됐어?
네.
R은 0과 1 사이의 수야. R은 0과 1 사이의 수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니? 계속해서 곱하면 숫자는 작아진다는 거야. 양수면서 계속해서 0에 가까워지는 수야. 무슨 말인지 됐지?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R은 0보다 크다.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에 2, 6 곱한 거랑 3, 4 곱한 거랑 얘라 2, 6 곱한 거랑 3, 4 곱한 거야. A에 2하고 A에 6 곱한 거랑 A에 3하고 A에 4 곱한 거야. 질문. 질문. 이거 두 개 곱하면 뭐니 얘들아? 등비 중항 2항하고 6항 곱하기잖아.
아,
등비 수열은 곱하면은 가운데 것이 제곱이잖아. 이건 몇 항의 제곱?
네. A 4의 제곱.
A. 그렇지, 4항의 제곱이야. 3항하고 4항이네.
3.5항.
그렇지, A 3.5항의 제곱입니다. 훌륭합니다. 이해됐어? 중항 이런 식으로 이용하라고. 얘들아 다시 말할게. 등차만 중앙이 있는 게 아니야. 등비도 중앙이 있어. 중앙은 가운데 항이기 때문에 항수로는 평균을 구하면 된다고. 그리고 등비니까 제곱의 형태가 나온다고. 의미 이해됐지?
네.
항수는 얘들아 등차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면 얘가 더 크니 얘가 더 크니 질문. 3.5항이 크니 4항이 더 크니?
4항.
잘 가다가 왜 그래? 어? 훌륭하다 칭찬해주면 바로 R이 1보다 작다고.
아,
그러면 3.5항이 커 4항이 더 커?
3.5.
그렇지. 다시 훌륭해졌습니다. 그럼 누가 더 크다고? 얘가 더 크다고. 그러면 얘가 더 크겠지? 니은 많이 틀리니? 틀렸습니다. 그럼 모든 자연수에 대해 방금 말했지? 항이 점점 커지니 점점 작아지니? 점점 작아져.
작아져요.
R이 1보다 작아서. 그래서 3번은 디귿은 맞습니다.
아,
얘들아 이거 머릿속에 기억해놔?
네.
별건 아니야. 별건. 별건 아닌데 기억해놓으면 좋은 겁니다. 기본 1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1 나누기 A2 더하기 A2 분의 A3 더하기 A3 나누기 A4 더하기 A4 분의 A5 더하기 A5 나누기 A6 더하기 A6 분의 A7. 맞지? 얘가 10이에요. 잘 봐. 쉬운 거 물어볼게. 쉬운 거. 얘 뭐니? A분의 A3.
얘라.
D. 잉?
등비수열이야, 등비수열이야.
R.
등비수열 나누래.
R.
에? 아.
에? R 아니에요?
그럼 R 나온다고, R.
아.
그럼 질문. 얘는 거꾸로 나누래. 2랑 2랑 거꾸로 나누래. 뭐 나와?
R분의 1.
R분의
그렇지, R분의 1. 그럼 똑같이 뭐야?
아.
R분의 1. 얘 뭐야?
R.
R. 얘 R분의 1.
R분의 1.
얘 R.
R. 뭐야? 아.
그럼 R 몇 개?
3.
3개. R분의 1 몇 개?
1. 개.
3개. 그러면 3R 더하기 R분의 3이 10입니다. 양변에 R 곱하세요. R 곱하면 3R제곱 마이너스 10R 플러스 3은 0입니다. 3, 1, 1, 3 둘 다 마마부터 되겠지? 따라서 R은 얼마? 3분의 1 또는 3입니다. 근데 R이 뭐라 돼 있어? 1보다 큰 등비수열이니까 R 값은 3입니다.
음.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4항이 2래. 그럼 질문. 2랑 구하자. 얘랑 얘랑 항 몇 개 차이?
3개.
3개 차이. 그럼 여기서 3번 곱해야지 얘 되겠지?
네.
그럼 거꾸로 이렇게 되면 3번 나눠야 돼.
나눠요.
그러면은 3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되겠지? 왜 3이 공비니까 3번이니까 3의 세제곱.
네.
얘가 A1이야. 그럴 때 우리는 SN 구하는 공식입니다. SN 구하는 공식. R이 1보다 크네? 공식 뭐니? R-1 분의 A 3의 3승분의 2에 맞아?
네.
2의 몇 승? N승 마이너스 1이 뭐보다 클 때? 10보다 클 때래.
음.
응?
3의 10승, 3의 10승.
3의
아니, 미안합니다. 3의 10승보다 클 때야. 3의 10승보다 크대. 근데 이거 몇이야?
2.
2, 약분. 3의 3승 이쪽으로 넘겨. 그러면 3의 n승 마이너스 1이 뭐보다 크다? 3의 13승보다 커야 돼.
네.
그럼 3의 몇 승이어야 돼? 14승.
14, 3.
그래서 n은 13입니다.
오, 쿨.
너무나도 쉽지?
Yes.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합시다. 누가 말 안 한다. 방금 눈 감고 있던 사람. 절대 말 안 할 거야.
너도 감았어?
<laughs> 아니, 오늘 둘이 왜 세트로 계속 자는지 모르겠네. 아까 1교시 때 둘이 같이 잔 거 알아?
어, 뭐야.
아, 둘이 같이 이렇게 껴안고 잤다는 게 아니라 둘이 같은 시간대 잤다는 거지.
데스티니. 데스티니.
응?
안
미리 잤잖아, 그래서. 응.
안 졌다는데요?
안
안 잤다고? 방금 눈 감고 있던 건 뭐였어?
오. 생각하고 있었나 보다.
무의식, 무의식.
아, 그 눈 깜빡이는 게 좀 길었을 뿐이야?
<laughs>
응. 쌤이 옛날에 어떤 학생이 있었어. 여학생이야. 근데 계속 하는데 막 이렇게 해도 안 보는 거야. 어? 이름 말 못하겠고.
왜요?
내가 안 자르고 나가면 또 볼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걔를 불렀어. 문제 다 풀고 나서 예를 들면은 A라는 애가 있잖아. A야 자지마 일어나 이랬어. 그랬더니 쌤 저요? 저예요? 쌤 저 진짜 안 잤어요. 진짜 쌤이 무슨 말인지 다 기억나요 쌤. 막 이러는 거야.
무서워.
<laughs> 근데 말을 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애가 뭐라 한 줄 알아? 여자애가 같은 반 애야. 뭐라 하죠? 애야 너 잤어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걔가 한 30분을 잤어.
응? 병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잔지를 몰라. 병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 자기가 잔지 안 잔지 모르는 거.
아, 그냥.
너희도 그거 있잖아. TV보다 딱 이랬어. 그냥 눈 깜빡였는데 확 지나가 있는 거.
근데 자기가 잔 거는 알지 않아요?
아니 모르더라고 걔는. 근데 걔 거짓말하는 것 같진 않았어.
헐.
그러니까 장난치는 거 아니었어.
장난치는 거 아니고 그냥.
진짜 자기가 진짜 안 잤다고 끝까지.
그냥 멍 때릴 때 있어, 진짜. 응, 나도 서덕쌤 수업 들으면 그래.
어, 네, 근데 솔직히 수면제고.
다음 봅시다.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AN이에요. 이제 등비수열이야. 쌤이가 아까 전에 등차수열을 풀었다 완전 틀렸어. A2 더하기 A4가 얼마라고? 30이래. 그 다음 A4 더하기 A6이 얼마라고? 2분의 15래. 등비수열이야. 그럼 등비수열에는 합이 나왔잖아. 그냥 그대로 써. 얘는 뭐야?
AR,
AR.
AR이야. 얘는 뭐야?
AR이 세제곱.
A3,
그렇지, AR 세제곱이야. 선생님 전에 말했지? 등차수열은 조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면 되게 좋다고 했잖아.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근데 등비수열은 어떻다 했어? 공식 그대로 끼워 맞춰도 큰 상관없다고.
음.
알겠지? 그럼 얘는 뭐야? 또다시 A4는 AR 세제곱 더하기 AR
AR 세제곱. 5제곱. 5제곱.
5.
5제곱. 맞지?
네.
네.
그럼 얘는 뭐를 하냐면은 R 제곱으로 묶어봐.
나눠요.
그럼 A 플러스 A R 제곱이니까 AR 플러스 AR의 세제곱이야.
아.
근데 얘가 얘야.
오.
5.
그럼 얘가 뭐야? 30이야.
오.
30으로 R 제곱이 얼마야?
4분의 1.
4분의 1이야.
1.
그럼 R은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
원래 뿔마 2분의 1인데 R이 양수란 말이 있을 거야. 공비가 양수라 돼 있지?
네.
네.
그러면 R이 2분의 1이니까 R에다 2분의 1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야.
네.
그러면 2분의 1A 더하기 8분의 1A가 얼마?
30.
30이다. 그럼 양변 8 곱해줘. 그럼 5A가 30 곱하기 8이야. 맞지?
네.
네.
그래서 A는 얼마다? 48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뭐야.
전혀 안 어렵지?
네.
등비수열은 안 되겠으면 공식 그대로 한번 움직여봐, 알겠지? 그리고 등비수열의 합은 철저하게 공식 외워서 해야 돼.
네.
어쩔 수 없으니까 공식에 의해서 움직인다 하면서 문제를 푸셔도 되겠습니다.